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12살 아들 이현입니다.
네, 드디어 올게 왔습니다. <laughs> 예, 새로 나온 핵불닭볶음면이요. 예, 이거 오프에서는 못 구하고요. 온라인에서만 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스코빌 지수가요, 지금 이게 10,000이래요. 전에 얼마였다고?
그냥 몰라, 8,000 얼마.
예, 아무튼 더 맵다고 하니까 한번, 예, <laughs> 말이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일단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드시죠, 이거.
위에, 예, 이거 종이래요. 근데 보기에는 그냥 전에 그거랑 지금 똑같은데 어떤지 모르겠네요. 자, 자작자작하게. 자, 먹어볼까?
덜덜.
<laughs> 얼달달달이야. 맛있겠다.
되게 좋은데.
응.
<laughs> 먼저 드셔보시오.
<laughs> 예, 아들이 무서워서 저한테 먼저 양보를 합니다. <laughs> 먼저 먹겠습니다.
그렇게 매워?
매워. 2000 차이라는지 몰라도 전에 있는 그 핵불닭볶음면하고 차이 좀 사실 그렇게까지 못 느끼겠는데 엄마는.
그래?
근데 매워요, 맵기는. 입안이 벌써요 호합니다.
단무지와 함께.
일부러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원 맛을 보려고 제가 그냥 그대로 그렸어요. 레시피 그대로. 어때? 먹을 수 있어? 오, 네, 매워요. 나온 거 중에서는 지금 최강이라고 그 말이 맞네. 얼얼하다 입안이.
응.
너는 그것도 못 먹을 것 같은데?
응.
<laughs> 오, 눈물이 돕니다. 그것도 역시 맛있습니다. 불닭은. 야, 이거 먹고 살이 걸리면 죽겠는데?
뭐라고?
이거 먹고 살이 걸리면 죽겠다고. 아, 입술이요. 조금 따가워요. 닿는 부분이. 되도록이면 입술에다가 안 묻히고 드시는 거 권합니다. <laughs>
불닭 틴트.
불닭을 먹을 때 팁이에요. 오! 아, 진짜 나온 거 중에 제일 핫하다. 네, 진짜 핫합니다. 오, 진짜 명불허전인데?
그러니까.
오, 입이 붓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, 저? 봐봐, 엄마.
응.
<laughs> 위에 부어 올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
혹시나 안 매우면 어떡하나 해서 청양고추를 준비하려고 했더니 <clears throat> 오 했으면 <laughs> 죽을 뻔했겠는데요.
어우, 맵다.
맵다.
한 접시 정도만 먹어야겠다.
음?
한 접시.
한 접시 더 이상은 <laughs> 예, 연이도 무리입니다. 맛은 있는데
맛있다.
입술이 좀 고통스럽습니다. <laughs> 휴지, 휴지. 휴지. 오. 오.
이제
<laughs> 그만 먹어. 그만 먹고 옆에서 젤리 먹어. 오.
됐다.
보여드려. 뭔지.
잘해야 돼, 일단.
<laughs> 보여드려야지. 뭘 먹는지도 뭐. <laughs> 야, 신기해. 안 보여드려. <laughs> 정신이 없어? 안 돼, 벌써 너 진짜 죽어.
하나 더.
보여드리라니까? 어머, 새로 왜 이거 있더라고요. 오이 맛이에요, 오이 맛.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오, 이야, 뭐.
맞다, 이럴 땐 좋은 조치 방법이 있어.
뭐. 맞다, 얼음. 얼음도 괜찮고 사탕도 괜찮고, 와. 입이 붓습니다, 부어, 진짜로. 와.
연이는 난리 났습니다. <laughs> 오. 아, 이게요, 입에 참 아리게 매운데 어떻게 그 뭐니 캡사이신 맛 나는 것 같아, 안 나는 것 같아?
잘 모르겠어.
오, 저도 뜨겁기도 하고 <laughs> 맵기도 해서 이게 지금 <laughs> 캡사이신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.
모르겠어.
아, 엄청 묻었네. 와. 와. 엄마 입에는 일단 안 난다.
음.
왜냐면 캡사이신은 조금 짠맛이 나거든. 근데 그 맛은 안 나네. 아, 근데 생각나겠는데? 괜찮은데? 어우, 맛있다.
응.
예, 말끔히 다 먹었고요. 예, 매운 거 못 드시면은, 예, 못 드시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전 그, 예, 불닭볶음면, 핵 불닭볶음면보다요, 확실히 매워요. 그러니까 그거 드실 수 있으면 아니면 옆에 뭐 우유랑 치즈랑 안 매운 버전으로 한번 올려드릴까? 아, 맛있어요. 그러니까 안 매운 버전으로 한번 아니면 좀 다른 걸로 한번 올려드릴게요. <laughs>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